와, 나 깜짝 놀랐잖아. 음악 소리보다 우리 팬분들 소리가 더 커.
와우.
아니 이거 몸을 앞으로 가니까 방금 벗어날 수 없어 날 때 고개 <laughs> 돌리잖아요. <laughs> 근데 갑자기 목에서 우두두두두 소리가.
어떡하지? 어딨지? 귀여워.
아, 너무 신나서 제가 어디로 가야 될지도 잊은 채. <laughs> 아니야. 진짜 아니야. 몰랐어. <laughs> 지연이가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어 뭉쳐있어서 너무.
지우 언니.
제가 틀린 거 다들 못 보셨죠? 뭐라고요?
내가 시각을 포기하신 것 같은데요.
못 봤어요?
<laughs>
못 봤어요? 헐. 제가 틀린 거 보셨어요?
아.
아!
네? 무슨 일 있었어? <laughs>
와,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야외에서 여러분들 보니까 되게 되게 좋네요. 진짜. 우리 오늘 햇빛 많이 받아서 잠 엄청 잘 잘 것 같아요. 그쵸?
맞아, 광합성, 맞아, 광합성 했어요, 우리 모두.
그거 알아요? 맞아. 햇빛 잘 받으면 밤에 잠을 잘 잔대요. 알아요?
<laughs> 귀여워.
네, 그러면. 아. 그러면.
이거 시연 언니가 내는 소리가 아니에요.
수아가 딱 말하려고 한 거 마이크 크게서 딱. <laughs>
마그리드요? 마그리드.
맞아요. 와, 여러분, 뭐 괜찮아요? <laughs> 아니, 이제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괜찮아! 막 이러면 소리 지르네. 여러분 오늘 즐거웠어요? 좋은 시간 보낸 것 같아요? 저희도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드림캐쳐라는 걸그룹이에요. 안녕. 농구 하나 왔니? <laughs> 시크하다, 저 애기. 저 애기 보셨어요?
안녕.
안녕.
귀여워.
<laughs> 네, 앞으로도 저희 드림캐쳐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오늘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, 여러분. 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.
드림캐쳐였습니다. 다시 다시.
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.
안녕.
안녕!
안녕. 안녕.
안녕!
안녕. 시험 잘 봐요, 시험.
맞아. 내일 시험 입으신 분들 되게 많더라. 시험 잘 봐요.
맞아, 시험 잘.
시험 잘 봐요. 내일 출근 잘 하시고요. <laughs> 출근 잘하고 시험 잘 보고 잠 잘 좀 자고 또 안녕. 잘 먹고. 어? 내일 봐요. 안녕.